난 잠시 눈을 붙인 줄만 알았는데 벌써 늙어 있었고 넌 항상 어린 아이일 줄만 알았는데 벌써 어른이 다 되었고 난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너에게 해줄 말이 없지만 네가 좀 더 행복해지기를 원하는 마음에 내 가슴속을 뒤져 할 말을 찾지. 내가 좀 더 좋은 엄마가 되지 못했던 걸 용서해 줄 수 있겠니?
체육 수업에 갈증이 있을 때 체육수업 갈라쇼 3월 26일 인천대 송도캠퍼스. 좋은체육수업나눔연구회.